시부모님이 저희 아파트 아래층으로 이사 오셨어요. 남편은 그랬죠.
가깝긴 해도 서로 바쁘니까 자주 볼 일 없을 거야.
그런데 이사 오신 날부터 연락도 없이 올라오시기 시작했어요. 입주 청소도 안 부르셨다며 저희를 불러 청소를 같이 하고 밥도 자연스럽게 저희 집에서 드시고요. 주중이든 주말이든 미리 말도 없이 오시니까 집에 있어도 마음 편히 쉬지를 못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남편에게 이건 좀 불편하다고 말했는데 며칠 뒤 제가 연차 내고 쉬던 날이었어요. 현관에서 비밀번호 누르는 소리가 들렸고 문이 열리려는 순간 밖에서 이런 말이 들렸습니다.
여기야, 우리 아들 집.
문을 열고 차분하게 말했어요.
어머니, 가족이어도요, 연락 없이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오시는 건 안 돼요.
그리고 그날 바로 비밀번호를 바꿨습니다. 그때 알았어요. 가족이라는 말이 항상 편하다는 뜻은 아니라는 걸요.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요?